이게 뭐니?
이거 그거 다는 거 ornament.
아,
Teapot 아래는. 예쁘지? 미키 유리컵.
아 미키 유리컵이야?
음.
다 그림이 다른 거야?
라떼컵이야 언니. 여기 안에 설거지하기 쉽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는 거.
어.
맛 예쁘다. 맛있겠다. 아, 엄청 가져왔네. 따라라라 삼십 주년, 삼십 주년, 삼십 주년, 삼십 주년 기념 커피랑 여유롭게 티타임을 가지고 나가서 또 뮤지컬을 보러 갈 거다. 저 로버트 귀여워?
어, 제가 되게 귀여운 로봇?
아, 쟤는 금색 로봇.
쟤하고, 쟤하고 그 뭐지, 그, 너, 너 뭐냐, 그, 도로,
로버트 비리비리비리 비리비리. Let's go. 간다 간다. 진짜 별 굿즈가 다 있다. 스타워즈 어 괜찮은데? 다스베이더 같은데? I'm your father.
요다.
어 요다 왜 이렇게 내 요다랑 너무 달라. 내 요다 귀여운데.
어, 얘가,
어 이거 시체 아니야? 왜 이렇게 무서워? 언니 요다는 좀 귀엽다.
어, 저 요다가 정상인 거야.
어. 데리데리 동시에 고르게. 하나 둘 셋.
노랑. 거야.
내 최애 주황 보라. 유후. 서둘러요 서둘러요. 헉, 되게 커 공연장이. 마타타. 우와. 캐리비안 미키 귀여워요. 우와. 음, 릴로 스티치 콜라보레이션 캐리비안의 적. 어. 안대 좀 간지나겠는데? 음, 망원경도 있어요.
지금 시각은 새벽 한 시. 디즈니랜드 폭죽을 보고 자기 전에 살 좀 찌우러 왔어요. 음, 음, 맛있어. Cheers. Hello.
취한 여자.
짠! 여기 파주 영어 마을 컨셉으로 이렇게 우디의 서부 시대의 그런 느낌 아시죠? 자기 우디가 살던 곳. 우디가 또 카우보이잖아요.
모르겠는데요. 우디가 누군가요?
우디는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턱이 긴 아저씨랍니다. <laughs> 어, I introduce here. So, 자, 여기는요. 저기 파주 영어 마을 컨셉의 어, <laughs> 샤이엔 호텔인데요. 어, 굉장히 분위기가 좋고 여기 맥주 파는 곳, 저기 이렇게 슈퍼, 조식 먹는 곳, 사무실 등등 이렇게 쫙 뭔가 빈티지하게 꾸며져 있어서 어, 토이스토리의 우디의 뭔가 과거, 우디의 보안관 시절에 어, 마을은 어땠을까를 생각하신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우디가 누구예요?
우디는 제 남자친구 이름인데요.
헐.
<laughs> 발바닥에 제가 문신도 새겨졌다고 해요.
술 취한 여자.
앤디라고요.
하, 드디어 미쳤다. 술 취하면 저렇게 되는군.
<laughs> 오늘 굉장히 디즈니랜드에서 빡시게 아침 일찍부터 밤 열한 시, 열두 시까지 놀았기 때문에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발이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음.
휴족 시간 붙이고 저는 좀 숙면을 취하면서 또 내일 party life, 파티쟁을 한번 누려보도록 할까 해요.
음. 바이바이.
아, 끄지 마. 어, 끄지 마.
체크아웃 할 때 방을 소개합니다. 귀여운 우디의 방. 제시와 우디의 다정한 사진이 있고요. 조명이 이렇게 네 개가 있어요. 근데 조명이 엄청 귀여워요. 우디 조명, 그리고 우디 바지 모양 커튼, 우디 부츠 등, 그리고 발굽 모양, 말발굽 모양의 어, 카우보이 표창도 있고, 이렇게 좀 화장을 안 해서 초췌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blanket도 되게 서부스럽죠? 밖에 일 층이에요. 야외가 이렇게 마치 세트장처럼 보이고 있고요.
이 서랍장도 엄청 서부 느낌이 나요. 투박한 듯한 옷걸이와 그리고 화장실을 가면 요런 느낌이에요. 드라이기는 좀 부실합니다. 하지만 뭐 머리 말릴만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우디 발굽 모양 샤워 부스, 샤워 부스가 아니라 샤워 커튼까지. 그리고 안에 이렇게 나무로 다 돼 있어요. 샤워, 샤워장이 전체적으로 서부 느낌이었더랬다. 짠.
라따뚜이 마을의 낮이야. 예쁘지?
어, 너무 예쁘잖아. 어, 너무 귀여워. 이거 뭐.
이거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지?
어, 나 이거 살래.
이거 너무 예뻐. 디즈니 파리라고 써있어, 심지어.
얼마야? 얼마야? 크레페 먹어야지. 라따뚜이 존에서 크레페랑 샴페인을 샀다.
어쨌지?
잘 먹겠습니다. 여기 너무 귀여워요. 셰프 마리안느, 셰프 비스트로 레미, 캐릭터들의 레스토랑이 다 있어요. 엄청 귀엽죠? 날씨는 지금 해가 떼약볕으로 내리쬐고 있습니다. 간식도 많아요. 크레페집부터 프랑스 간식부터 요리집들이 쫙 늘어서 있습니다. 좋아.
Oh, goodness! You don't think there's someone here without a dream, do you? That's French for fantastic.
디즈니랜드 미키 아이스크림 샀어요. 마지막 공연을 보러 미키 극장에 왔어요.
Welcome to my workshop, Mickey. Comme tu le vois, ça mérite un bon coup de balai.
와우!
You see, my friend, true magic lives in our hearts. Mwah. Magnifique.
와, 소리 되게 크다.
You have never had a friend like me. Shorter!
Je deviendrai le plus grand magicien du monde.
La lumière que tu dois allumer. Si tu y crois, réveille en toi ce qui nous fait rêver.
And now, I think you're ready to play.
Let the magic shine. Let the magic shine. And take what you've got and you give it all away.
D'accord, ok.
Now let it shine.
I knew he could do it. Magnifique!